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한나는 불행하였는가? 한나는 불행하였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얼마나 이 세대가 빠르고 바쁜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바쁘냐면 내가 진짜 행복하다는 것을 누리지도 못할 정도로 바빠요. 진짜 내가 행복한 것들이 많이 있고 복이 많이 있는데 그 복을 느끼지도 못하고 또 다른 행복과 복을 찾아갈 정도입니다. 이제 제가 이전에 사역을 할 때 유치부를 맡았습니다. 유치부라는 것은 6살, 7살, 5살, 6살, 7살 어린애들을 맡아서 제가 그 아이들과 무엇을 했냐면 제자훈련을 했습니다. 5살, 6살, 7살 아이들, 그 아이들을 앉혀서 말씀 가르치는 제자훈련을 했죠. 그런데 그 아이들이랑 이제 그 제자훈련 하니까 생활 과제들을 많이 내주잖아요. 암송하거나 성경 읽기 과제를 내주면 애들이 잘 안 해와요. 그 중에 이제 다른 부목사님 따님이 한 분 있었어요. 걔가 7살이었고 우리 유치부의 에이스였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도 많이 읽고 열심히 하는 애인데 애가 그 제자훈련 과제를 잘 안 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왜 과제가 많지도 않은데 왜 과제를 안 해오느냐. 그런데 애가 제 눈을 지그시 바라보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초롱초롱한 눈빛을 바라보면서, 목사님, 바빠서요. 바빠서 과제를 못했어요. 아, 제가 머리를 띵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7살 애가 너무 바빠가지고 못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미안하다 그랬어요. <laughs> 미안하다. 네가 그렇게 바쁜 줄도 모르고 내가 너무 많은 과제를 해줬구나. 여러분 진짜 애들 진짜 바쁩니다. 바빠요. 대학생들도 옛날에 우리가 묵고 대학생이라 그랬잖아요. 그랬는데 요즘에 대학생들 정말 바빠요. 근데 애들도 이제 취업하고 보면 이게 정말 자기들 얼마나 편했는지 이제 알게 됐는데, 누구나 다 바쁜 시간을 보냅니다. 행복하기 위해서.
그리고 정말 즐겁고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 나가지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너무 바쁘다 보니까 진정한 행복, 만족도 다 잃어버리고 살아버리는 거죠. 솔직히 유치원 애들이 지가 바빠봐야 얼마나 바쁘겠어요. 정말 어머니 아버지들이 진짜 사랑해줬거든요. 걔는 사랑 많이 받고 칭찬 많이 받는 애인데 애도 바빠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보고 기도하고 은혜를 누릴 시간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바빠서 제가 집사님들 물어보면 요즘 믿음생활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면 집사님 저 바빠가지고 회사 일이 많아가지고 제가 심지어는 우리 살림하시는 우리 집사님들도 아우 바빠가지고 얼마나 집안 살림이 많은지, 아유 설거지해야지 청소해야지 남편 자녀 챙겨줘야지 바빠요. 여러분, 그런데 제자훈련하는 사람들은 제자훈련하는 과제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오히려 탁탁탁 더 많이 해나가요. 하루에 막 성경 10장씩 읽고 기도 1시간씩 해야 되는데도 시간이 더 여유가 있어요. 희한하죠? 뭔가 지금 삶의 우선순위가 막 엉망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행복과 만족도를 누리지 못하고 막 이렇게 지나가 버린 거죠. 한나는 그런 점에서 보면은 어떤 점에서 보면 정말 이게 불행한 거예요. 막 다 뺏겨버렸어요. 자기 남편도 다 뺏겨버렸죠. 그래서 자기 자녀들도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물론 이제 엘가나가 한나를 브닌나보다도 더 많이 사랑해줬습니다. 그러나 자녀 때문에 남편의 마음을 자기는 박탈감을 느낀 거죠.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한나는 사무엘도 뺏겨버렸어요. 자기가 준 거지만 정말 자기가 평생을 얻어서 아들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 아들을 하나님 드려버렸어요. 제가 남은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한나가 다 드리고 이 맹탕이고 빈손인데 뭐라고 그러냐. 2장 1절 한번 성경 한번 쭉 한번 봐보세요. 2장 1절에 보면은 한나가 말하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졌고 높아졌으며 기뻐하고 하나님을 막 찬양합니다. 그때가 언제였냐? 자기가 제일 사랑하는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이거 바쁘다고요? 내가 막 더 필요하다고요? 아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헌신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순종할 때, 내가 기쁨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사역에 헌신할 때, 진짜 그때 만족했습니다. 내가 내일 움켜잡고 바쁘다, 힘들다, 일 때문에 자녀 때문에 바쁘다, 집안일 때문에 바쁘다 해보세요. 절대로 여러분 영적인 만족과 행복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100% 주님 앞에 드리고 헌신하며 나아갈 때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거예요. 다 가진 것이 됩니다. 지난주 2주 전에 우리가 나사로 이야기 잠깐 했었죠. 나사로는 자기 재산 다 털었어요. 반 가난한 사람 줘버리고 남의 것, 내가 훔친 것 있으면, 삭개오죠. 삭개오. 자꾸 이게 성경 요즘에 많이 읽다 보니까 막 인물들이 막 샥샥샥 지나가요. 삭개오. 자기의 재산의 반을 줘버리고 남의 그 훔친 거 있으면 4배나 갚겠다 이야기했었죠, 삭개오가. 그런데 그 삭개오가 가난해졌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에 있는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그 부유함, 영원한 것을 자기가 가졌어요. 아, 진짜 예수님이 부유하구나, 그것을 자기가 본 거야. 영적인 만족과 행복을 누리게 됐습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있는 이 영적인 만족함과 부유함을 발견하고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 여러분들의 자녀와 여러분의 가정도 그러한 행복과 은혜들을 누리게 됩니다.
아멘.
그 결정적인 비결 제가 한 가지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한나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이제 증거를 했었는데 아주 중요한 부분들 제가 한 가지만 오늘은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clears throat> 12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12절. 한나가 이렇게 간절히 마음을 토로해서 기도했습니다. 엘리가 그것을 봅니다. 그리고 15절에 보면은 나는 술 먹은 사람이 아니라 내 마음을 하나님께 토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엘리가 뭐라고 하냐면 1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아멘. 여러분 엘리 대제사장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긍정적인 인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부정적인 인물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네. 저는 부정적인 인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엘리 제사장 때문에 제사장 가문이 완전 망해버렸어요. 자식들, 그 두 자식들을 완전히 자식 농사 망쳤어요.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저주합니다. 그런데 이 이상이 엘리 제사장 안 보여요. 사무엘이 보이고. 그런데 엘리 제사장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한나가 너무 마음이 괴로워서 기도하니까 딸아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하니까 한나가 어떻게 했냐. 18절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아멘.
없더라.
한나가 어쨌다는 거예요?
믿었다.
믿었어요.
엘리 제사장의 말을 한나가 믿었어요. 이렇게 대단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나가 믿었어요. 더 놀라운 일이 뭔지 아십니까? 그 말씀대로 19절 보니까 19절 20절 보면은 한나에게 사무엘이 태어납니다. 엘리 제사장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한 사사고 대제사장으로서 실패한 인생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말을 통해서 이루어주시고 한나는 그 말을 믿었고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한 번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있는지 아십니까? 2장 <clears throat> 넘어가가지고 쭉 보면은 이제 한 번 더 이제 그 사무엘이 그 한나가 자기의 사무엘을 데리고 엘리 제사장에게 사무엘을 맡깁니다. 그럴 때 이 엘리 제사장이 한 번 더 한나를 축복해 줍니다. 그런데 그 축복대로 이루어져 가지고 한나에게 세 아들과 두 딸이 맡게 됩니다. 여러분들 별로 충격을 안 받으시네요. 정말 실패한 것 같았던, 무능력한 것 같았던 주의 사자 엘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이루어주시고 한나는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두 번이나 명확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말한 대로 행해졌다라는 것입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강단에서 선포되어질 때, 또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주의 말씀이 증거되어질 때에 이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두렵고 떨리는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 그 말씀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저는 그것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종이 거룩해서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어떤 특별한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증거하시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해 주신다라는 그 겸비한 마음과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보시고 그 믿음대로 역사하십니다. 놀랍습니다. 여러분, 한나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간절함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에 아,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믿고 나아갈 때 반드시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전도 사역할 때도 그렇고 부교역자 사역할 때도 너무 많은 역사를 봤어요. 그 종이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간절하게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아멘.
제가 이제 이전에 모 교회에서 전도서 사역할 때에도 그때 이제 임용고시 준비하고 있었던 그 자매님이 있었는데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증거했는데 그 자매가 그 말씀 중 하나를 딱 붙들었어요. 붙들고 이 말씀이 내 말씀이다 라고 붙잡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임용고시 합격한 다음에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전도사님, 그때 이 말씀이 내 말씀으로 나는 믿었습니다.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1년밖에 공부하지 않는데 바로 합격이 됐어요. 물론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성실하게 한 것이 있었죠. 울산에 있을 때도 뭐 집사님 정말 간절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받으신 집사님입니다. 자녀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들, 기도의 제목이 있었는데 그 말씀을 간절함으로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치료하시고 자녀들을 바꾸시고 고쳐주시더라고요. 존귀한 성도 여러분, 저도 목사지만 저도 말씀을 들어야 될 사람입니다. 항상 강사 목사님 들어오면 저는 항상 제일 앞쪽에 앉으려고요. 저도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항상 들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간절함으로 받고 저는 믿습니다. 이 말씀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하나 제가 팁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좀 말씀을 보기 힘들죠. 말씀이 너무 길고 어렵죠. 어려운데 왜 우리가 은혜가 안 되는 줄 아십니까? 이 말씀이 왜 은혜가 안 되는 줄 아세요? 내 말씀이 아니다 생각하니까 은혜가 안 되는 겁니다. 오늘 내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은혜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제가 아침에 매일 큐티를 하고 새벽 설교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 저는 말씀을 읽을 때 주님, 오늘 내가 살아가야 될 말씀을 나에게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내가 붙들어야 될 말씀을 주십시오 하고 이 말씀을 내 말씀으로 알고 뚫어지라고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이게 은혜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이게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될 내 말씀인데 내가 어떻게 그냥 대충대충 볼 수 있겠어요? 간절함으로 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십니다.
아멘.
한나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일을 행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간절함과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한나에게 사무엘을 주셨고, 사무엘이 또 하나님께, 한나가 또 사무엘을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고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세 아들과 두 딸을 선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에게도 그렇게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응답해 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떠한 마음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간절함, 그리고 말씀에 대한 믿음 있을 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시게 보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바쁘다고요? 힘들다고요? 일이 많다고요? 많지요. 그러나 이 생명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거는 생명입니다. 진정한 보물, 행복을 여러분 발견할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들에게 사무엘과 같은 그런 은혜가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한나는 불행하였는가? 아니요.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믿음과 삶을 드렸을 때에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누렸습니다.